미나리 언니의 방구석 아이쇼핑!
포즈 연습해요?
나? 어, 연습해. <laughs> 뒤따라 안 온다고? 나 뒤에 리모, 리본을 이만한 걸 달았는데? 아님 말고.
추노 보셨죠? 추노.
<laughs>
추노 보셨죠?
아, 요즘 제가 좋아하는 집 중에 하나잖아요. 아시죠? 요즘 거 웬만하면 다 이쁜 것 같아요. 하지만 그 중에서도 미나리 언니의 픽 믿으시죠, 여러분? 요 시즌은 사실 신상이 그렇게 많이 나올 때는 아니거든요. 근데 이 집은 장난 아니야.
음. 음.
들어와 보세요, 일단. 어.
보러 가시죠.
보러 갈게요. 어. 너희는 집에 이런 거울 없어? 집집마다 이런 거 이억짜리 거울, 삼억짜리 샹들리에 다 있는 거 아니에요? 집에 다 이런 거 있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없으세요? 아, 인테리어, 인테리어만 이쁜 게 아니에요.
아, 뿔.
이 집 뭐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어, 원피스예요?
어때요, 김 피디? 어때요? 네, 이거 입고 놀러 가려고요. 아, 너무 좋아요. 안 더워요. 그리고 이게 너무 마음에 들었던 게, 봐봐, 팔 봐.
뭐야? 어, <laughs> 잠자리 날개 같네. 어, 우아하네.
네 허벅지도 들어가겠어, 이 팔통에.
누나 지금 이 팔 왔다 갔다 이거 뭘 표현한 거예요?
음. 춤추는 나비, 꿈을 꾸는 요정, 팅커벨.
어, 저는 이제 봉산 탈춤을 <laughs> 표현하신 줄 알았는데 아니었군요.
사실은 막 이렇게 엄청나게 특이한 디자인 아니에요.
음,
이거는 브랜드에서도 많이 나와 있고, 어, 작년에도 비슷한 모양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 제가 몇 벌을 시도했습니다.
음, 음,
근데 하자들이 있더라고. 이게 연병 다 커가지고 줄줄줄줄줄 이게 다 흘러내려.
음,
안에 있는 거 다 보여, 다 보여줬고 내 장기까지 다 보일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제가 특징이 체구가 작잖아요. 체구가 작으니까 이 쉐입이 딱 이렇게 맞아떨어지지 않으면 어깨가 없으니까 이게 다 흘러내려 버리는 거야.
음,
얘는 어깨가 흘러내리지 않아요.
어,
그게 첫 번째로 너무 좋았어요. 여기를 얼마나 봉제를 잘해줬는지가 관건이에요. 왜냐면 원피스 사실 예쁘기도 하지만 편해서 입는 거잖아요, 우리가. 이게 제가 딱 처음에 마네킹에 걸려있는 것만 보고 여기가 얘네 집은 심각하게 너무 쪼여서 오히려 여기 인파가 퉁퉁 붙는 게 아닐까 이런 느낌이었어요.
음, 밴드가 심하게 있어서, 어, 음, 음.
근데 하나도 안 불편해. 근데 안 흘러내려. 그거 너무 편하고 신기한 거야. 이게 왜 안 흘러내리지? 근데 조이는 거는 하나도 없고. 제가 여태가 왜?
제가 이렇게 하지 않아서 <laughs> 이렇게 엄마 하면서,
이 새끼가 이렇게 입으셔도 돼요.
음,
이거 이렇게 입으셔도 되는데 음. 이게 이렇게 입다 보면 조금 흘러내리실 거예요. 그냥 이렇게 오프숄더를 안 하셔도 그냥 넉넉하게 파져 있으니까 뭐 굳이 그렇게 이렇게 하실 거면 이렇게 하세요.
음, 어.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그리고 일단 원단이 기존에 제가 갖고 있었던 거는 거의 다 면이에요. 약간 구, 구김 안 가는 원단.
면이 아니라고요?
약간 폴리 소재 같거든요. 그러니까 원단이 아주 얇지 않아서 비침이 없더라고요.
지금 머리 색깔이랑 잘 어울려요.
괜찮죠? 여름에 브라운 입어줘야 멋쟁이다.
음.
브라운이 너무 세련됐잖아요. 그리고 이게 휴양지에서 화이트를 입으면 여러분 낮에는 예뻐요. 밤에 보면 귀신 같아. 브라운이라서 누구도 누구나 편안하게 입지만 그리고 오염으로부터 좀 자유로울 수 있는 칼라.
이거 소매가 야, 코끼리 덤보 귀같이 널래요.
장난 아니죠. 날아갈 것 같아요.
어.
옆에 통풍.
옆에 보이, 좀 보이네요?
어, 이건 어쩔 수 없어요.
어, 근데 이거는 옆에서 이렇게, 이렇게, 어,
어. 네, 누가 와가지고 이렇게 보지, 누가 내, 내 겨드랑이를 이렇게 보겠어요? 우리 아들?
음, 음.
이게 왜 내가 갖고 있는 원피스는 이게 다 포켓이 없지? 습관적으로 저는 음. 손을 좀 찔러야지 좀 이렇게 팔이 짧으니까 찔러서 전체적인 팔 기장을 줄여야 돼, 나는.
주머니에 또 손을 찔러 넣으니까 이게 원단을 많이 쓴 게 느껴지는 게 이렇게 누나 말하는 이런 쉐입이 좀 잡히네, 이게.
그치, 그치, 그치. 옆에서 봤을 때 복숭아뼈 위에 올라오죠.
어, 어.
그러면 요거는 백오십팔인 제가 신, 입었을 때도 그냥 쪼리를 신어도 치맛단이 끌리거나 그러지 않아요.
트임이 없지 않아요?
없어도 돼요. 넓어요.
<laughs> 넓다고요?
가위바위보!
다 돼요?
다 돼요.
오케이.
가위바위보. 이거 칠십칠까지 맞아요.
칠십까지 만다고요?
여기 이만해요. 근데 팔십팔이신 분들은 좀 이게 depth가 있으시니까 이 가, 바스트 부분이 약간 타이트하실 수 있고, 나는 청바지를 삼십이 넘지는 않아요.
어, 어,
요러신 분들은 뭐 무조건 이쁘게 맞아.
어, 어, 어.
사람의 몸뚱아리는 동그라니까요. 종인형이 아니니까요. 제 친구 화이트예요.
아, 근데 이거 진짜 고급 리조트 갈 그럴 룩이긴 하다, 이건.
그치? 특히 화이트는 물놀이 갈 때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어, 어, 어.
낮에 물놀이, 뭐 어디 좋은 휴양지나 바닷가 뭐 이런 데 가실 일이 있다 하시면 저는 화이트 추천.
음,
기존에 제가 몇 번 샀던 옷들은 혹겹이어가지고 화이트를 입어도 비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또 화이트는 또 비치면 좀 애매하긴 해요. 얘는 안감이 들어있어요.
아하.
안감이 꽤 길게 한 허벅지 정도까지 오게 안감이 들어가 있고, 이 원단 소재도 사실은 그렇게 많이 비침이 없어요.
음,
아주 얇은 원단은 아니에요.
음.
이 집의 대박 컬러는 근데 블랙이래.
아, 블랙 기본이긴 해요.
여러분, 일 등은 블랙이랍니다.
어,
근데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이 약간 모든 옷들은 블랙 성애자들이 있어요.
음, 날씬해 보이니까.
어, 아 그냥 무조건 블랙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은 것 같긴 해요.
음.
그래서 유색보다는 어, 어두운 톤을 입고 싶은데 저는 이런 브라운 컬러를 입어본 적은 없어요. 화이트는 아예 저는 안 입을 거고요.
근데 이번 기회에 도전하셔야 됩니다.
이러시면 블랙.
이렇게 이쁜 브라운 카드가 없어요.
아, 맞아요.
어.
블랙이 이미 검증이 됐잖아요.
음.
매장에서 많이 나간다는 거는 그만큼 재주문이 많은 거고 수요층이 많다는 거니까, 블랙 같은 경우는 뭐 요거는 뭐 안전, 안전빵, 약간 안전빵 요런 느낌이 있고, 나 좀 새 옷 샀다 요런 느낌을 내시고 싶으면 브라운이나 화이트 추천.
친구, 넌 되게 키가 크구나.
어. 아, 이거 이쁘네요. 첫인상 말해도 돼요?
말하세요.
약간 대한항공 승무원? 그런 고급스러움?
아니, 너무 예쁘죠, 이거. 이거, 이거 블라우스 보고 깜짝 놀랐어요.
음, 음,
요즘에 여름이, 여름이라 막 블라우스가 되게 많이 나오는 데가 없어요. 근데 제가 원래 여러분, 저는 리본 성애자입니다.
음.
턱받이도 사랑하지만 저는 원래부터 세 살 때부터 리본을 사랑한 여자예요.
누나는 뭐 하여튼 주렁주렁 되게 좋아하잖아요.
맞아요. 뭐 이렇게 달려 있어야지 옷산 티가 나고 예쁜 얼굴이 더 부각되고 그런 거 아니겠어요?
음, 약간,
이쯤에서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이요, 퀴즈 나갑니다. 자, 이 블라우스는 어디가 앞일까요?
음.
자, 이 블라우스 같은 블라우스가 왔습니다.
아, 이게 앞에는 단추가 있구나. 어, 여기는 단추가 없네.
자, 이 블라우스, 마네킹이 입은 이 검정 블라우스, 제가 입은 화이트 블라우스, 이, 이 두 아이는 같은 아이가 맞습니다. 얘가 앞이에요.
아, 아,
얘가 앞이에요. 저는 이 리본을 포인트로 앞에다가 주고 싶어서 이거를 뒤집어 입은 거예요, 지금.
음, 음, 뒤집어도 입을 수 있구나.
네, 그래서 사실은 보면 어깨선이 지금 살짝 여기 내려와 있죠.
어, 아하,
이게 뒤집으면 이래요. 언니, 내가 언니 따라 입었더니 어깨가 이렇게 됐어요. 그거는 원래 이래요. 여기보다 아래로 내려와 있어요.
음,
너무 세련되지 않았어요? 겨울에 소매가 없는 걸 입고 이래야 멋쟁이야.
노래도 있어요.
뭐
여름엔 덥게, 겨울엔 춥게. 이 노래 알아요?
모르지. 내가 어떻게 알겠어.
기리보이 노래 있어요. 기리보이 노래.
<laughs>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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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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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단추가 깍꿍, 그냥 일반 단추 아니고 스냅으로. 스냅으로 요렇게 입은 다음에 여기는 요렇게.
음, 음.
근데 요게 뒤에도 너무 예쁘지 않겠어요, 여러분?
뒤에도 이뻐요.
어.
하나 사서 두 가지 방법으로 입는 거구나.
그러니까 장난 아니지.
어,
와, 이 블랙은 약간 피부 깜짝깜짝한 분들이 여름에 입으시면 뒤에서 보면 진짜 섹시해 보일 것 같아.
음,
그리고 화이트는 너무 청순하고. 뒤따라 안 온다고? 나 뒤에 리모, 리본을 이만한 걸 달았는데? <laughs> 아님 말고.
추노 보셨죠? 추노.
<laughs>
추노 보셨죠? 따라가 드릴게요.
여름에도 이렇게 모임이 있니? 각종 모임들이 있어.
음, 모임은 한 달, 한 달 내내 했어요.
넌 없니?
저도 많아요.
<laughs> 그치?
저도 온라인상에서 오늘 보스 잡으러 갑니다. 게임상에서.
아니, 여름에도 내, 제 나이쯤 되면 약간 집안에 그렇게 누가 돌아가면서 결혼을 하고 약혼을 하고 어, 백일잔치를 하고 돌잔치를 하고 막 온갖 경조사가 있어요.
음,
그럴 때 입고 가면 정말 세련되고 주목받으면서도 어?
음, 음. 디테일 조금 자세히 볼까요, 디테일?
요게 앞이에요, 원래.
음, 음,
심지어 이 밑에 볼래, 밑에? 저는 이걸 넣어 입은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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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고무줄이에요, 밑에가. 너무 편해. 나 깜짝 놀랐어. 요거를 사신 다음에 입으신 다음에 자꾸 이렇게 하지 마세요.
어, 어, 세워줘야 돼?
멋이 없어. 자꾸 세워줘요. <laughs>
약간 그 드래곤볼의 우주 베지터 행성.
약간 옛날에 어, 엄정화 무대 의상 같지 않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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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카키도 이쁘다.
몰라 뭐 이런 거 할 때 요게 영카키인데 저는 이 컬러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근데 이, 이 컬러 어디서 보지도 못했어.
음,
요런 희쭈구리한 컬러가 여러분 고급스러운 컬러예요. 약간 이렇게 화이트랑 입어도 예쁘죠? 화이트 바지.
음, 화이트 바지랑 이렇게.
제가 입고 있는 거 화이트 바지인데 요렇게 입으셔도 예쁘고, 저 같으면 사실은 그냥 밑에다가 블랙 받쳐도 예쁠 것 같아요.
음,
요 컬러는.
음, 제일 중요, 제일 중요한 사이즈.
사이즈는 제가 봤을 때 육십육 반까지.
육십육 반까지.
청바지 기준으로 그냥 이십팔, 이십구 요 정도 입으신다 하시면 충분히 맞아요. 마네킹이랑 대결한 여자, 전 미나리예요. 아, 바지, 바지. 아, 팬츠, 팬츠. 아, 셔츠, 셔츠.
아하, 바지.
아, 마바지 어렵게 구했어요.
아, 이게 마인가요, 마?
마요, 마, 리넨.
어,
리넨, 마바지. 하의가 딱히 마땅한 게 입을 게 없지 않으세요? 약간 이렇게 상의가 격식이 있을 때 밑에 청바지가 조금 애매하잖아요. 남자들도 가장 기본이 되는 게 베이지 컬러 팬츠잖아요.
어,
그리고 이 스킨 컬러가 정말 아무 때나 다 잘 어울려요.
아하,
심지어 그냥 이런 티셔츠 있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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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알록달록한 티셔츠랑 같이 입어도 되게 약간 포멀해 보이고 단정하게 잡아주는 느낌이 있어요, 얘가.
좋아. 베이지 바지 무조건 must have야. 그리고 마바지 좋아. 이 바지만의 특징을 보여줘.
자, 저희 구독자분들은 아실 거예요.
어, 뭘 알아요?
제가 가장 싫어하는 옷, 팔뚝 나오는 옷, 다리 나오는 옷.
어, 어,
저는 웬만하면 반바지를 입지 않아요.
어.
굳이 내가 드러내서 자신 없는 데를 뭐하러 보여줘?
제가 정답을 알려드릴까요? 저주받았잖아요.
맞아요. 짧아요.
어, 어, 어,
아주 짧아요. 하지만 괜찮죠? 어렵게 찾았어요. 여러분도 믿고 입으시면 돼요.
어, 다리 길어 보이고 이뻐 보여요.
저는 웬만하면 진짜 안 입어요. 이게 그리고 여유가 봐봐, 이게 전체적으로 다 핀턱이 들어가 있으면 또 되게 뚱뚱해 보이거든요. 근데 여기는 여기서만 딱 들어갔죠.
아하.
그 길이가 달라.
아, 이게 핀, 핀턱이 하나가, 아하.
핀턱의 길이가 달라. 두 개가 들어갔는데 여기 들어가고 여긴 좀 짧게 들어가고.
어, 모두 핀턱이 두 개 들어간 건 봤는데 이렇게 하나는 길고 하나는 짧은 건 처음 본다.
그쵸? 어. 그리고 얘가 약간 A고 허리를 심지어 요 비조만 있는 게 아니고 고무줄이 있으면서 비조예요.
음, 음, 음,
고무줄만 있으면 격식이 없어 보이고, 비조만 있으면 이 비조로 사이즈를 조절하기엔 이게 감당이 안 돼요.
음, 음,
뒤에 남아있는 게.
음, 답답해. 그리고, 어,
어, 이게 동시에 있는 게 무조건 편하고 좋아요.
음,
사이즈도 제가 입어보니까 요거 청바지 이십팔까지는 무조건 잘 맞아요.
음.
예쁘게.
이십팔. 이거 원 사이즈인가요?
이십팔까지 one size예요.
원 사이즈.
고무줄 제품이라 one size인데 쪼이지 않아요. 이거를 피팅을 안 하고 사시면 one size로 나온 제품들은 여러분도 항상 힘들어하시는 게 허리 사이즈 때문이잖아요.
마바지는 제가 한 번도 도전 안 해봤는데, 어, 이쁘, 이쁘긴 하네, 이게.
해보세요. 음. 심지어 이 집이 이게 화이트도 있어요.
아하. 흰 바지도 필수거든, 여름에.
그러니까 여름에 남자들도, 우리 신랑도 항상 보면은 베이지 아니면 흰색만 입어. 근데 여자도 마찬가지거든요.
어,
화이트가 너무 예뻐요. 이렇게 희쭈구리한 컬러로 눌러주면 훨씬 더 세련돼 보이죠.
어, 어.
진짜 white is bundle. 얘는 상의를 어떤 컬러를 받쳐도 당연히 예쁘고 편해요.
마바지는 비싸지 않나요?
프라이스는 걱정 no no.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합리적인 쇼핑을 도와드리는 여러분의 쇼퍼 minaridotcom.
어.
날이 더우셨죠? 음. 고무줄 치마, 고무줄 바지만 입으셨던 분들.
전 청바지.
아, 청바지.
추리닝 아디다스 바지.
추리닝 청바지 no no.
음.
상큼한 요 린넨 반바지로 아주 멋지게 고급스럽게 연출해봤어요.
음. 음. 어디 갈 일 있으면 이거 필수다.
아, 이건 무조건 있어야 돼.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의 쇼핑의 길라잡이 미나리 언니의 초이스 어떠셨어요?
인도 왕실 같았어요. 고급스러워요. 여름에, 여름에 어디 가야 되면 이 집을 가야 돼요.
예쁘죠? 예쁘죠? 여름 끝물에 요 정도 임팩트 있고 예쁜 옷들 찾기 쉽지 않아요, 여러분. 여러분, 오늘도 저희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오셔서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네, 오늘 보신 영상은 목요일, 금요일 라이브에도 옷이 나오니까
아, 저희 칠월 십사일, 십오일 라이브 방송 진행할 거예요.
음,
제가 입, 입고 있는 요 옷으로 할 거니까 그렇죠.
음, 궁금하신 거 물어봐 주세요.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요.
음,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라방에서 만나요.
예.